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전문 로펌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어, 오늘은 어, 가칭 김포 양곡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에 대해서 그 다음 제가 사건 수임하고 가압류, 결, 가압류 신청을 했다는 이후에 팔로잉을 안 한 것 같아서 오늘 팔로잉으로 사건 내용을 설명해 드립니다. 인천지방법원 결정 이천이십삼 카단 십땡땡땡 채권가압류 채권자 땡땡땡 소송대리인 저희 기성이죠. 채무자 가칭 김포 양곡 지역주택조합 추진위 김포시 풍무로 이팔삼 번 길 칠십일 다시 일 이백이 호 풍무동 베스트빌 대표 추진위원장 박병선, 제삼 채무자 우리 자산신탁 주식회사 서울 강남구 테헤란로 대표이사 이창재 주문, 채무자의 제삼 채무자에 대한 별지기재 채권을 가압류한다. 제삼 채무자는 채무자에게 위 채권에 관한 지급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 채무자는 다음 청구를 공탁하고 집행정지 또는 그 취소를 신청할 수 있다. 청구 채권의 내용, 손해배상, 계약금 반환 등 청구 채권. 금액 사천오백만 원. 이 사건 채권 가압류 신청은 이유가 있으므로 담보로 담, 공탁 보증보험 증권을 교부받고 주문과 같이 결정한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오일 판사 우재찬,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 김포 양곡지역주택조합은 되게 특이한 케이스예요. <laughs> 안심보장증서가 그 걸려 있어요. 그 본인 서류를 봤을 때 저는 변호사님 서류가 없어요. 안심보장증서 없어요. 아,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여기 대문짝만에 걸려 있습니다. 어, 변호사님 어디에 걸려 있어요? 여기 홍보관에 대문짝만하게 여기 안심보장증서 현장이니 걱정 마시라고 걸려 있어요. 광고도 하고 있다고요, 홍보관에서. 두 번째는 팜플렛 보시면 여기 광고 현장입니다라고 광고 현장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안심보장증서를 발급한 현장에는 명백합니다. 모든 사람들한테도 설명을 했다는 내용도 명백합니다. 계약서 내용이 없다 하더라도 두 가지를 광고를 했기 때문에 광고 내용을 보고 계약 체결한 것도 맞으시고요. 그러나 서류가 있으면 좀 더 낫겠죠. 예. 그리고 서류가 없으신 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 계세요. 왜 서류가 없냐면 양도 받으신 분들 있으세요. 자, 무슨 얘기냐면 프리미엄 주고 양도 받았거나 하면 그 앞에 사람이 양도 받았던, 양도 받은 사람은 안심보장증서를 발행을 받았고 그 사람이 양도함에 있어가지고 그 서류를 빼고 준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말씀드린 것처럼 홍보관과 그 팜플렛에 요 내용이 있기 때문에 계약 내용이 포섭됐다고 볼 수가 있어서 이분도 사실은 어, 양도받은 거가 있었는데 잊어버리셨고 그 저희가 홍보관에 걸려 있고 그것은 문서 제출 명령으로 제출하겠다고 해서 판사님도 이해를 하셔서 이렇게 담보제공 명령으로 어, 보험 보증보험으로 어, 대체해가지고 발행이 되셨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어, 본인이 무슨 서류를 가지고 계신지 의뢰인들은 모르고 그 모르는 서류의 의미도 잘 알 수가 없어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 변호사님 서류 없어요 라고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 서류 뭐 엄청나게 문제되는 서류들 많은 거 제가 많이 봤습니다. 결국 뭐냐면 전문가가 보면 그것이 기망 서류인지는 충분히 확인할 수 있으니 전국에 계신 지역주택조합 관련해서 속을 썩고 있는 조합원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법무법인 기성 연락 주시면 저희가 문서를 검토하고 문제가 있는 여부를 따져가지고 취소할 수 있고 반환받을 수 있는 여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서는 전국 지역주택조합 사건을 가장 신속하게 가장 합리적으로 처리해드리는 전문 로펌입니다. 어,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